할렐루야. 7월 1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주의 평안으로 사랑하는 모든 설린 가족들에게 문안 드립니다. 오늘은 원수를 사랑하되 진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출애굽기 23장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출애굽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방금 읽었던 율법의 말씀을 명령하십니다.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그가 잃어버린 소와 나귀를 되돌려주고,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그 나귀가 짐을 싣고 넘어져 있을 때 도와 부릴지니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아마 이 말씀, 이 성경 구절은 기독교를 대표하는 신앙 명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설린 가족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 원수까지도 사랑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자처하면서 실은 속으로는 여전히 미워하고 겉으로만 티내지 않는 가식적인 원수 사랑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그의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사랑은 참사랑이 아니요 거짓 사랑 아닐까요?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 모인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사랑하는 선린 가족 여러분, 정말 힘들지만, 참으로 힘든 일이지만 원수를 사랑합시다. 사랑하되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원수마저도 사랑할 줄 아는 그 큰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선린 가족들 그 마음 마음 가운데, 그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 떠나 원수된 저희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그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저희를 사랑하셨던 그 큰 사랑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오니 주님, 우리도 행함이 있는 참된 사랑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줄 아는 큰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모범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